안녕하세요. 열방교회 성도님 여러분, 두서없이 책을 읽는 목사 전우철 목사입니다. 오늘 책을 나눌 것은 한국인의 이름을 갖고 있고 일본 이름을 갖고 있는 분이죠. 손힘찬 오가타 마리토라고 하는 분의 오늘은 이만좀 쉴게요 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그런 글이 나옵니다. 2017년 여름에 욜로라는 키워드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요약하자면 욜로는 지금 당장의 행복을 중요시하는 태도를 말한다. 이와 같은 욜로 신드롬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 줄 것만 같고 욜로의 삶을 산다면 나의 삶이 윤택해질 것만 같다. 하지만 올해 들어 한 번뿐인 인생이니 여행을 떠나자와 같은 문구를 인용하며 욜로를 강조하는 모습은 점점 찾아보기 어려워졌다. 우리 인생이 좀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까지는 욜로, 그래, 지금 당장의 행복을 우리가 좀 즐기자. 어떤 가족을 보면은 2년, 3년을 열심히 일을 해서 세계 여행을 가기 위하여 준비하는 가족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중단되는 꿈들을 보게 됩니다. 마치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끝나고 나의 인생의 끝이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책을 좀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쓰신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갖고 있는 저자의 아주 좋은 것들이 많죠. 팬인가 제자인가, 거짓신들의 세상. 아주 좋은 책들을 쓰신 목사님이 이런 내용들을 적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끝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예수가 나에게 실제가 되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위와 같은 고통스러운 상황을 만나지만 나의 끝에 이르는 건 한 차례의 사건으로 끝나는 경우가 별로 없다. 나의 끝으로 가는 길은 실은 매일같이 걸어야 하는 길이다. 왜냐하면 나의 끝이야말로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분 안에서 진정한 삶이 시작되는 지점이기 때문이다. 진정한 삶은 내가 끝나는 곳에서 시작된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상황이 좀 이런 비슷한 것 같아요. 끝난 것 같은. 우리가 뭔가 저항하지 못하는, 내 생각대로 즐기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책의 내용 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41페이지 보면 이런 글이 있는데요. 깨어짐이란 책에서 윌리엄 맥도널드는 물질 세상에서는 깨어진 것이 가치를 잃는다고 말한다. 유리컵이든 접시든 깨어진 건 버려진다. 흠집이 나면 그것으로 끝이다. 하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깨어진 것이 귀하다. 깨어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능력을 드러낸다. 그러면서 한 가지 토기장이 얘기를 비유로 듭니다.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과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토기장이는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또 다른 그릇을 만들 수 있다. 같은 진흙이지만 완전히 새로운 그릇이 된다. 망가진 진흙 한 덩이가 예술로 승화된다. 그래서 나는 늘 이렇게 기도한다. 하나님, 제 깨진 조각을 당신 의견에 좋은 대로 다시 빚어 주십시오. 어저께 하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병원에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로 인하여서 병원의 분위기가 참 무거워지고 두려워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큐티하면서 그렇게 글을 보냈어요. 하리야, 오늘 신명기 1장을 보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보다 먼저 앞서서 너의 길을 인도하였고 그리고 너를 들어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 책 제목처럼 오늘 이제 이만 좀 쉬고 싶어요, 끝내고 싶어요, 그런 순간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인생이 끝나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홍해로 막혔을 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걸 경험할 수 있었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지금 끝이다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시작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그 토기장이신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 깨어진 인생, 깨어진 직업, 깨어진 상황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열방가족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할게요. 샬롬.